수능영어 생각의 기술 강사 김재현입니다. 네, 오늘도 수능 기출문제 제시된 문제는 2020학년도 33번 빈칸 추론 문제입니다. 빈칸의 위치가 극단적으로 밑부분에 치우쳐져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중간에 역접의 연결어 찾는 거 잊지 마셔야 되고 있다가 일단 맨 먼저 위에 보십시오. 보시면 우리의 첨단 제품의 미래라는 말이 나왔고요. 그 미래가 어디 있지 않다고 그랬어요. 우리 인간의 마인드, 인간의 어떤 생각의 능력의 한계 때문에 한계의 그 미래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빈칸에 달려있다라고 지금 말이 나왔어요. 지금 앞부분에서 첨단 제품이라는 말 이외에는요, 딱히 단서가 없어요. 인간의 마인드의 한계에 있지 않다고 그랬으니까 이 아래쪽 지문에서 인간의 마인드에 대한 한계를 설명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하지 않겠죠. 네, 그래서 결국은 첨단 제품의 미래라는 말 빼고는 딱히 이런 별다른 단서가 없어요. 예, 그러면 밑으로 내려가 보시는 거죠. 보시면 중간에 역접의 연결을 찾습니다. In previous eras, 예, 이전 시대에 그랬고요. 그 다음에 now the combinations 이렇게 넘어가고요. 자, 특별한 연결어가 없어 보이다가 이 부분에서 이제 말이 나오네요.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집중 공략하시고 긴장하시고 이제 들어가시는 거예요. 인류 역사상 어떤 시점에서도 그랬습니다. 우리가 사용한 적이 없대요. 이거는 부정문이죠. no가 앞에 있지만 문장 전체의 맥락이 부정문입니다. 인류 역사상 어떤 시점에서도 우리가 더 많은 elements, 예, 더 많은 combinations and increasingly refined amount라고 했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굉장히 중요한 단서가 이미 나와버렸네요. 예. 다시 한번 보시면 우리가 더 많은 요소를 쓴 적이 없다 그랬어요. 요소라는 것이 뒤에 복수형 s가 붙은 걸로 봐서 추상적 개념의 요소가 아니고요. 우리가 보통 말하는 구체적인 형태가 있는 어떤 물질적인 느낌이 강할 수가 있어요.
자, 우리가 옛날보다 지금 우리가 어떤 제품 만들 때 더 많은 원자재를 많이 쓰지 않습니까? 이 원자재 수도 많고 종류도 많고요. 그 다음에 또 more combinations. 그리고 서로 결합되는 종류도 많이 있겠죠. 예. 옛날에는 A라는 물질과 B라는 물질만 만들어서 뭘 만들었는데 지금은 C, D, E가 합쳐진다는 얘기 아니겠어요? 그리고 갈수록 refined amount, 보다 더 정제된, 예, 보다 더 다듬어진 양으로 그랬어요. 그러면 옛날에는 단순히 A라는 거 물질 10, B라는 물질 뭐 13 이렇게 합쳐서 뭔가 C라는 뭐 어떤 물건을 만들었죠. 만들었겠죠. 근데 지금은 이 A라는 것이 10.235가 되고 B라는 것이 13.123이다. 이런 소수점 이하의 미세량에 대한 조정까지 거치면서 어떤 굉장히 정제된, 그죠? 뭔가 연구를 통해서 세밀화된 그런 양을 결합을 시켜서 더 많은 재료를 쓰고 있다는 얘기죠. 인류 역사상 지금처럼 그렇게 한 적이 없다라는 얘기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쭉 내려가 중간에 보시면 역시 딱히 역접의 연결어가 없습니다. 없다가 이 밑에서 세 번째 줄에 보시면 but 하고 튀어나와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냐면 but 윗부분은요, but 아랫부분과 반대로 생각하면 될 것이고 그리고 but 윗부분은 but에서 문맥을 뒤집어 버리기 때문에 but 윗부분은 별로 답과는 관련이 없는 배경적인 말밖에 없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but 윗부분은 별로 읽어도 시간 낭비에 가까울 수가 있다는 거 염두에 두시고요. 자, 그래서 but 뒤를 보시면 without increasing today's limited supplies, 한정된 공급량을 증가시키지 않고서는 we have no chance of developing, 아, 예. 뭘 발전시키거나 개발시킬 가능성이 없답니다. 뭘 developing 할까요? The alternative green technologies we need. 우리가 필요로 하는 이런 친환경, 대안적인 어떤 친환경 기술을 발전시킬 가능성이 없답니다. 예. 우리가 climate change, 기후변화를 slow, 둔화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필요로 하는 그런 첨단 어떤 친환경 기술을 발전시킬 가능성이 없대요. 그러면 이 질문은, 논지는요, 이 친환경 기술이 중요한 게 아니고 기후변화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중요한 것은 이 limited supplies를 증가시키지 않으면 우리 미래의 첨단 제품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한 제한을 받는다는 얘기잖아요. 아까 중간에서 at no point 뒤를 보셨잖아요. 우리가 더 많은 재료, 이런 더 많은 결합, 그다음에 이런 정제된 amount를 쓴 적이 없다 그랬고, 그다음에 이런 어떤 밑에서 세 번째 줄에 보시면 이런 한정된 supply를 공급시키지 않으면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지금 제가 줄친 부분, 둘째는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 이 부분에서 벌써 답이 결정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문은 첨단 기술, 뭐 친환경, 기후변화 이런 것보다도요, 한정된 supply를 공급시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왜냐하면 인류 역사상 요즘처럼 그렇게 더 많은 supply가 더 많은 결합을, 더 많은 어떤 정제된 양으로 결합된 적이 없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지문은 supplies와 관련된 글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1번 보실까요? 자, 우리 첨단 제품 미래는 어디에 있을까요? 1번 Our ability to secure 그랬습니다. The ingredients, ingredients가 위에서 나왔던 elements와 같은 말이 되겠죠. 그 다음에 그 첨단 제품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필요로 하는 이런 성분, 재료를 secure, 확보할 능력의 미래가 달려있다는 얘기죠. 자, 이거는 답이 되겠지요. 자, 1번은 정답 후보로 제가 올려두겠습니다. 다음에 2번 보실까요? 자, 첨단 제품의 미래는 어디 있을까요? Our effort to make them as eco-friendly as possible. 친환경적으로, 가능한 한 친환경적으로 만들 수 있냐 없냐, 그 노력에 달려있다 그랬는데, 자, 친환경적으로 만들고 싶은 그 자체의 노력에는 문제가 없지요. 그 노력 자체가 지금 없어서 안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노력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가능하게 만들어줄 충분한 supplies나 충분한 ingredients가 있냐 없냐 하는 것이잖아요. 그게 지금 관건이기 때문에 2번은 eco-friendly. 이게 참 듣기는 좋은 말이지만 오히려 오답을 결정하는 부분이고요. 3번에 보시면 the wider distribution, innovative technology, 이런 혁신적 기술의 보다 광범위한 분포라 그랬습니다. 결국 뭐냐면 어떤 특정 회사, 특정 나라가 이런 혁신적 기술을 독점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기업, 예, 다른 국가에도 공유를 한다는 거에 첨단 제품 미래가 있다 그래 이런 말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기술의 분포 개념과는 재화가 지금 재료가 없다라고 말씀을 계속 얘기를 한 거이지 기술이 한 곳에 몰려 있다, 더 많이 분포되어야 된다, 이걸 강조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wider distribution 이 부분이 지금 잘못된 것이고 4번 보시면 governmental policies, 정부의 정책에 달려있대요. 어떤 정책이냐면 not to limit resource supplies. 예. 이런 자원의 공급을 한정시키지 말자는, 물론 자원 공급 한정시키기 부족하다 그랬으니까 그걸 늘리자는 거는 맞는 말이지만 정부의 정책에 달려있다라고요. 정부가 지금 초점이 된 적은 물론 우리가 있지 않은 부분의 중간 부분에서 정부 얘기가 한두 마디 나왔을지는 모르지만 정부 정책에 달려있다라는 곳에 방점이 있는 것 같지는 않고요. 5번에 보시면 constant update and improvement of their functions.
이런 첨단 제품의 기능의 어떤 그런 업데이트와 향상, 예, 제품 자체가 문제 있다는 것이 아니라 그 제품 만들려면 그 이전에 limited supplies, 세 번째 밑에서 이런 제한된 공급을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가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이 질문은 어떤 supplies, 예, 그 다음에 elements, 예, 그 다음에 choice 1번에 나왔던 ingredient, 이런 성분에, 이런 재료에 관한 어떤 공급의 미래 제품, 첨단 제품 미래가 달려있다. 이런 쪽에 지금 중심이 있어요. 그래서 가장 합당한 것은 정답 1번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핵심 부분, 빈칸 위치 맨 위쪽이죠. 그 다음에 중간에 보시면 at no point란 말이 나와서 역접의 연결어가 보입니다. 그래서 읽어주시고 결론에 가서 또 역접어가 또 but하고 보이시죠. 그래서 이 세 부분만 읽어주시면 정답은 간단하게 1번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